가자, 에이지엑스!
길을 정리하고 갈게요. 얼굴도 봤으니 다시 가볼게요.
승객분들을 보호하겠습니다.
멋진 여행이었어요. 다음 역으로 떠나볼까요?
바니걸은 언제 어디서나 무적이랍니다.
음... 어, 눈부셔. 어, 뭐지? 엄청 긴 꿈을 꾼 것 같았는데. 음, 개꿈인가 보지 뭐.
어? 노라, 일어났어?
음, 뭐야, 루시안. 너 또 우리 집에 멋대로 들어온 거야?
에이, 오늘은 좀 봐줘라.
오늘은 왜 봐줘야 하는데?
어? 이건 좀 서운한데. 진짜 모르고 있는 건 아니지? 우리 오늘 식 올리는 날이잖아.
식? 설마 결혼식? 말도 안 돼, 진짜로?
잠이 아직 덜 깼구나. 슬슬 메이크업 받으러 가야 해. 세수시켜 줄 테니까 가자.
아, 자, 잠깐만. 시간이 언제 그렇게 된 건데?
어서 오세요. 노라, 너무 축하드려요. 그리고 제가 메이크업을 해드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뻐요. <laughs>
어, 메어리. 원래 이쪽 일을 했었던가?
사람을 가꿔준다는 쪽에서 비슷하죠. 이쪽에 앉으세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로 만들어드릴 테니까요.
어.
짠! 어때요? 정말 아름답죠?
우와, 나도 꾸며놓으니까 나름 괜찮은데? 어때, 루시안? 나 예뻐?
와, 나 새삼 또 반한 것 같아.
치, 오버는.
열차 시간 늦겠어요. 어서 출발하세요.
열차 시간?
아, 맞아. 그렇겠네? 고마워요, 메어리.
우리 결혼식장 열차 타고 가야 하는 거야?
응. 솔린이 우리 결혼식이라고 열차를 통으로 빌려줬잖아. 빨리 가자.
헉! 여, 열차를 통으로?
안녕하세요. 오늘의 승객이자 주인공이신 노라와 루시안이 맞으신가요?
맞긴 한데. 세상에, 이게 다 뭐야?
<laughs> 내가 노라 결혼식이라고 좀 열심히 꾸몄지. 열차 앞부분에는 현수막도 걸려있어.
맙소사.
우리의 결혼을 이렇게나 축복해주다니 너무 기쁘다. 그치?
아, 기쁘긴 한데 좀 과한 것 같기도 하고.
곧 열차가 출발할 예정입니다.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노라, 루시안.
브리드도 있었구나. 고마워.
도착했어요. 두 분의 환상적인 예식장에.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우와! 꽃밭이 너무 아름다워. 이런 곳에서 결혼하는구나, 우리.
가자.
<laughs> 응? 어, 이 노래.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동요. 집으로 가는 길. 역시 매일 틀어놓길 잘했어. 덕분에 노라가 빨리 돌아왔잖아.
응, 율리아가 연주하고 있구나. 따뜻한 선율이야.
노라, 우리 이제 떨어지지 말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는 거야.
그래. 아무데도 가지 않을게. 평생 붙어있자.
우와, 너, 너무 예뻐요. 드라마 주인공보다 더 아름다워요. 나를 아주 잘 골랐다냥. 햇빛이 좋다냥.
시그널이랑 네로도 와줬구나. <laughs> 행복하다. 최고의 결혼식이야. 고마워. 다들 정말 고마워.
그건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했어요.
내가 언젠가 솔린에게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 쉽게 지상을 나다니는 니케들이 부럽다고.
기억나. 할매 집 근처 옥상에서 했던 얘기 말하는 거지.
그래. 미안하구나. 너희는 전쟁을 위해, 우리를 지키기 위해 이곳에서 목숨을 걸고 싸우는 것이었을 텐데. 뭣도 모르면서 쓸데없는 말을 했어.
아, 아니야. 뭘 이제 와서.
하지만 그럼에도 이 지상의 태양은 너무나도 눈부셨다. 너희 덕분이겠지. 단언컨대 내 생애 최고의 여행이었어. 슬슬 졸리구나. 그래, 꼭 다시 만나자꾸나. 먼저 가서 기다리마.
지금 가면 오래 기다려야 할 텐데.
<laughs> 걱정 마라. 기다리는 것엔 도가 텄으니 말이다. 이제는 혼자가 아니니까 더 즐겁게 기다릴 수 있을 게다. 그럼 잘 자거라.
잘 참았어요, 솔린. 잘 참았어요.
마지막까지 모실 수 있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